이번 강의에서는 영상처럼 고차원 데이터이고 학습할 데이터가 수만 개 이상일 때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학습 내용은 5가지입니다. 영상인식의 경우 데이터의 차원도 크고 많은 학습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큰 dataset을 학습할 수 있는 미니 배치 알고리즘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학습 데이터에 너무 치중된 과적합의 개념과 신경망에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dropout 알고리즘을 설명합니다. 또한 이러한 학습 알고리즘이 어떻게 학습 효과를 개선할 수 있는지 다양성 역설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고, 마지막으로 텐서플로우를 사용해 필기체 숫자 인식과 패션 영상을 인식할 수 있는 다양한 신경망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처럼 학습 데이터 차원이 크고 은닉층의 계층 구조가 많은 경우 학습해야 하는 가중치의 수가 매우 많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학습 데이터가 필요하고 기존 학습 방법에 비해서 효율적인 학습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전체 데이터를 한 번에 학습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체 데이터가 아닌 부분 데이터를 사용해 학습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경사하강법에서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 수식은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코스트 함수를 미분한 값에 대한 평균만큼 업데이트를 합니다. 즉, 전체 데이터를 사용해 하나의 가중치를 수정합니다. 하지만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전체 데이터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경사하강법에서는 전체 학습 데이터를 사용해서 가중치를 업데이트합니다. 이를 full batch라고 합니다. 반면에 전체 학습 데이터를 분할해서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을 확률적 경사하강법이라고 합니다. 특히 분할된 dataset을 미니 배치라고 합니다.
미니 배치 방식은 조금만 훑어보고 빠르게 학습 방향을 결정하겠다라는 방식입니다. 물론 full batch를 사용을 하는 경우나 미니 배치를 사용하는 경우나 반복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여러 번 수행하기 때문에 두 방법 모두 전체 데이터를 사용해 오차를 지속적으로 줄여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 데이터를 사용해서 학습하는 경우와 부분 데이터를 사용해 학습할 때 어떤 차이가 발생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7개의 데이터에 대한 cost에 대해서 미분한 값이 이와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경사하강법을 이용해 가중치를 업데이트할 때는 7개의 미분값에 대한 평균인 7분의 3인 0.42만큼 가중치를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반면 전체 데이터가 아닌 이처럼 두 개로 분할할 경우 7, 5, 마이너스 4에 대해서 발생하는 3분의 8인 2.66만큼 기울기를 반영하고 다음 3, 1, 5, 마이너스 8에 대해서 발생하는 4분의 마이너스 5인 마이너스 1.25만큼 기울기를 반영해서 총 두 번의 반영으로 가중치를 업데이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씩 기울기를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모두 전체 기울기를 반영해 오차를 줄여 나가게 됩니다. 많은 데이터를 가진 신경망을 학습할 때 적당히 빠르고 적당히 정확한 길을 찾기 위해 미니 배치를 사용하는 확률적 경사하강법을 사용을 합니다. 수십 개 또는 수백 개의 데이터를 한 개의 그룹으로 묶어 한 번 학습에 수행되는 시간을 줄이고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학습을 반복적으로 수행합니다. 이때 최적의 값을 찾는 과정에서 부분 데이터만을 가지고 cost를 낮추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에 대한 cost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전체 데이터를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항상 좋은 방향으로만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현재 학습 중인 미니 배치 데이터에 대해서는 cost가 줄어들더라도 다른 데이터에 대해서는 cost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최저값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뒤죽박죽 형태의 최적 경로를 따라 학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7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업데이트할 때 전체 데이터를 사용할 경우 한 번에 7분의 3만큼 이동했고 두 개의 그룹으로 분할하는 경우는 3분의 8만큼 이동하고 다시 마이너스 4분의 5만큼 이동했지만 한 개씩 업데이트할 경우 왔다 갔다 이동했던 상황과 같습니다.
그러나 기울기의 평균값이 크고 이는 빠르게 경사를 따라 내려갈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속도면에서 전체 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사하강법보다 수렴 속도가 빠르게 됩니다. 이렇게 미니 배치를 구성해서 전체 데이터를 작은 데이터로 분할할 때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데이터를 n개의 데이터로 나누어 데이터 중복이 발생하지 않도록 학습 데이터를 구성할 수도 있고, 전체 데이터에서 랜덤하게 데이터를 샘플링하는 방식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때 중복 데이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체 데이터가 1000개이고 이를 5개의 미니 배치로 분할할 경우, 이처럼 전체 데이터를 shuffling을 통해 섞고 이를 균등하게 분할해서 사용할 경우 중복 없이 작은 데이터로 분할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처럼 전체 데이터에서 랜덤하게 200개를 샘플링해 하나의 미니 배치로 구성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같은 데이터가 여러 번 학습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학습 과정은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균등 분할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